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대천사 꼬마넬이 어디서 나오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속성은 특이하게도 천사와 초생명체가 붙어있어요. 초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초생명체라 그런지 배 쪽에 보시면 초생명체들만의 특징인 특이한 보석이 붙어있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공격 모션도 한번 살펴보면 이게 귀엽다고 해야 되나 징그럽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미니 미니합니다. 자, 그럼 대천사 넬이 나오는 것은 비시니 사막, 그것도 십일 점 팔 버전에서 새롭게 열린 열 번째 지역에서 나와요. 한번 싸우러 가봅시다. 대천사 꼬마넬이 여기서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대천사 꼬마넬, 다행히도 공격력이 매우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보유 능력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꼬마넬이 보유한 능력 중에 공격에 맞으면 백 퍼센트 삼 초간 느리게가 걸리고 또한 백 퍼센트 삼 초간 오십 퍼센트 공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뒤에서 계속 느리게와 공따를 거는 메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범위까지 넓기 때문에 광범위 메즈까지 걸어버립니다. 아무래도 처음 나오는 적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쉽게 잡을 수도 있겠지만 공따를 먹고 싸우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까다로울지도 몰라요. 참고로 전방위 공격이 있기 때문에 육백까지 맞습니다. 자, 그럼 이 공격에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공격에 맞으면 우리 편 전부 느리게와 공따가 걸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대략 이렇다는 거니까 주의해 주시고, 적들도 이제 메즈 두 개씩 들고 나오는 시대가 다가왔군요. 참고로 대천사 꼬마넬이 천사 쿠리오넬의 요거 닮은 거는 어 기분 탓이 아니겠죠? 어? 완전 똑같은데 나만 그렇게 보이는 건가? 배때기만 다르지 디자인은 완전 똑같은데요? 아무튼 대천사 꼬마넬 만나면 조심하세요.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와이제이에이치님의 팬아뚜. 제목은 폭주한 광란의 고양이 암흑의 폭주 초극난도이고요. 이 그림은 조금 재밌는 점이 있어요. 밑에서부터 암흑물질을 빼서 끌어올린 다음에 이렇게 광란의 꼬맹이와 벽고양이를 대량 생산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가끔은 광란의 타이푼 고양이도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이것을 깨면 보상으로 고양이 에너지도 얻을 수 있나 봅니다. 와우! 암흑물질 최고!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